자, C4 식물은 광합성의 암반응입니다. 명반응이 아니고 암반응 양상이 조금 달라요. 자, 암반응, 광합성의, 자, 요게 무슨 세포냐 하면 C4 식물의 요게 바로 앞에 있는 게 mesophyll, 요게, 뒤에 있는 게 바로 뭐냐면 bundle sheath. 자, 요거 일단 해주고, 해놔놓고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따로세요. 자, 지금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요. 여러분 식물학에 한 단계 더 들어가는 겁니다. 요게 두 개의 세포예요. 그래서, 자, 주목. 대부분 광합성은 식물잎에서 광합성 어디에 일어나냐면요. 요 세포, 요 세포하고 요 세포들에서 일어나요. 주로 요 세포에서 일어나요. 이걸 뭐라냐면 몰랑몰랑한 유조직, 따로 유조직, 예, parenchyma, 따로 parenchyma cell이라 그래요. 야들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광합성 살아있고, 갔다면 야들은 무지하게 많은 뭐냐면 이렇게 점 찍어주세요. 엽록체가 있어요. 여기에, 세포 속에. 상당히 커요, 엽록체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자, 이쪽에도 엽록체가 있긴 해요. 여기도 있어요. 예. 자, 그런데, 자, 이쪽에 이제 요거에 기공이 있어요. 자, 빨리 합니다, 지금부터. 기공이 열렸어요. 자, 열린 기공 틈으로 뭐가 들어오냐면, 자, 이산화탄소가 들어와요. 식물의 분류를 이산화탄소 관점에서 한다는 거가 가장 핵심이요. 자, 이산화탄소가 들어오면, 이 세포 안에 클로로필 엽록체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세포 안에. 자, 이건 내가 파랗게 그립니다. 파랗게. 요게. 이게 어디인지 공간을 자꾸 헷갈리면 안 돼요. 이 세포 안에, 네, 좀 더 자세히 그리죠. 나중에. 예. 엽록체. 자, 이쪽에도 엽록체.
자, 됐어요. 이 안에 있는 사각이 엽록체입니다. Chloroplast요. 자, 이산화탄소가 들어오면, 자, 이쪽 세포는 미리 말씀드리면 이쪽 세포는 이름이 뭐냐 하면 mesophyll. Mesophyll cell이요. 자, 이쪽 세포 이름은 뭐냐 하면 bundle sheath cell이요. 예, 요 bundle sheath cell, mesophyll cell하고 요게 두 개 다 관여한다는 거예요. 보통 광합성은 자, 요것도 mesocell 있잖아요. Spongy mesocell, 그 다음에 palisade mesocell에서 광합성이 일어나는데, 여기서는 mesocell 세포하고 또 bundle sheath가 있는데, bundle sheath가 어디냐면 핵심이 요 세포라는 거예요. 요 세포라는 거예요. 자, 요 안에 있는 게 따라서 bundle. Sheath가 뭐예요? 칼집이란 말이잖아요. 이걸 초라 그래요. 수초 이렇게 할 때. 요렇게 요 안에 있는 물관 체관을 감고 있는 관 파이프를 형성하고 있는 이 세포 이름이 bundle sheath예요. 빨간. Bundle sheath. 이거는 뭐. Bundle sheath요.